안녕하세요. 공시와 투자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굴삭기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주도주가 전력기기였다면 이천이십삼 년도 주도 업종에서는 이 굴삭기, 기계 쪽에서는 이제 또 대장은 굴삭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이 야-, 다양한 이제 데이터들을 말씀드릴 텐데 그냥 다 시장에서 구할 수 있고, 어, 구글에서 구할 수 있고 이런 데이터들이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이제 굴삭기가 좋아 보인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고 디와이파워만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이십칠 일에는 굴삭기가 좋게 보는 이유가 이제 간단하게 중국의 어떤 하우징이 바닥을 찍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렌이라고 하는 이 티커에 해당하는 주가가 계속 우상향한다. 이게 미국의 어떤 주택과 관련된, 어, 기업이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진성티이씨랑 디와이파워는 영상 올려드렸고 진성티이씨는 따로 올리진 않았었는데 회원 전용 게시글에서는 뭐 이십칠 일에 오전 중에 진성티이씨가 좋아 보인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때는 뭐 한 사 퍼센트밖에 안 올랐는데 장 마감할 때 보니까 많이 올랐더라고요. 예, 저는 이제 진성티이씨가 그 이십칠 일 날 오른 것도 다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우선 첫 번째가 아시다시피 이 캐터필러, 이 요거 시세는 이제 금요일 날 시세가 반영이 된 건데, 캐터필러가 이제 신고가로 가려고 이제 꾸물꾸물 하고 있었고, 항상 이제 주가가 해외에서 신고가가 나는 종목들은 국내 기업이랑 좀 비교를 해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요 렌이라고 하는 회사의 주가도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 파인비즈 닷컴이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그 찾아서 이제 엑셀에서 이제 한눈에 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걸 하나하나 ticker 찾아가지고 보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한눈에 보려고 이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어, 지금 중국 주택시장은 반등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제 되어 있어요. 뭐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 지난해 말부터 중국 정부가 이제 인프라 건설도 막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주, 주, 주택에 대한 어떤 경기 부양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다가 reopening도 이제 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인베스팅 닷컴에 가서 보면 중국 주택 가격이 있어요. 주택 가격이 일월 십육일 날 발표되어 있는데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이게 와이오와이거든요. 전년 동월 대비해요. 전년 동월 대비해서 와이오와이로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로 뭔가 하락폭이 좀 둔화되는 모습입니다. 일 점 육에서 일 점 오 퍼센트로. 그리고 중국 내에서는 그, 그 건설기계, 이게 지금 마이스틸 닷컴이라고 하는 사이트고 중국 사이트인데, 이 철강석 관련된 거, 철강 관련된 이제 사이트면서 이 기계 관련된 뉴스들이 모여져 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중국에서도 내부에서는 이미 건설기계가 어느 정도는 어, 바닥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이제 캐터필러도 있지만 아시다시피 이제 이 고마스라고 하는 쪽발이 회사가 있어요. 일본 회사가 있는데 여기도 지금 주가가 막 미친 듯이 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근 이제 연중으로 보게 되면 막 달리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월달 들어서부터. 그래서 봐야 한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미국은 주택 수요가 회복 조짐이다라고 하는 기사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 모기 그 주택담보대출이 최근에 일주일 동안 이십오 퍼센트 치솟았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치솟을 만도 합니다. 왜냐면 모기지 금리, 미국 모기지 금리가 지금 빠지고 있어요. 이게 빠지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주택이 어느 정도 바텀을 찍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지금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미주택건설협회 주택시장지수도 인베스팅닷컴에 다 있는 겁니다. 이게 다 인베스팅닷컴 여러분들 많이 보시잖아요. 거기서 이제 보게 되면 일월 십구일 날 나와 있는 이 주택시장지수가 예측 대비 좋아졌어요. 좋아졌고 이 그래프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그림이잖아요. 그럼 이게 다시 회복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굴삭기 종목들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레나, 주택금리도 하락되고 뭔가 주택이 바닥 찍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해서 레나라고 하는 회사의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레나라고 하는 회사의 주가를 이렇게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이제 이 굴삭기에 관련된 종목들의 시세를 보기 위해서는 첫 번째 캐터필러, 두 번째는 고마스, 그 다음 세 번째는 ticker 이제 렌이라고 하는 미국 주택 건설업체의 주가를 계속 관찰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뭘 봐야 되냐면 수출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실제로 실적이 좋아지는 게 맞냐? 이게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굴삭기 그 ticker거든. 굴삭기 이제 에이치에스 코드인데, 이 굴삭기 에이치에스 코드를 보아서 보면은 일평균 수출 데이터 기준으로는 와이오와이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삼십육 퍼센트나 지금 좋아지고 있는 거고, 일평균 수출 데이터로는 거의 일월 달에 들어서 지금 신고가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수출 데이터도 받쳐주지, 해외 주식들도 지금 좋지. 그러다 보니까 국내 굴삭기 업체들이 전혀 시장에서 소외받을 만한 상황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들고, 이게 전체 업황이 딱 좋아질 때는 굴삭기 관련된 종목들이 다 같이 움직일 거예요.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많이 빠진 놈이 장땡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고민스러운 게 이제 페어 트레이딩 기준으로 이제 보게 되면 이십칠 일 날짜로 업데이트 했으니까 저는 이제 디와이파워가 현대건설기계 대비해서 강-, 굉장히 이제 덜 올랐다. 이 구간에 있다는 거는 굉장히 덜 올랐다라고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덜 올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캐터필라랑 진성티이씨를 여기 이십오 일 걸로만 일단 비교를 해놓은 걸 보게 되면 뭐 정말 극단값으로 지금 치솟아 있어요. 얼마 전에 이제 상승 랠리, 진성티이씨가 상승할 때는 이게 사 점 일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십이월 작년 말쯤 보면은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 이 정도 수준에 있었다는 거예요. 평균적인 수준. 어? 평균적인 수준이니까 진성티이씨를 굳이 플레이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있어서 별로 이제 관심 없었는데, 최근에는 캐터필라는 더 올라가고 진성티이씨는 그래도 조정을 받아버렸잖아요. 그래서 이 괴리가 갑자기 극단값으로 치솟았고, 이게 극단값까지 치솟았으니까 봅시다라고 이제 그 회원용 커뮤니티 게시글에는 금요일날 이제 오전 중에 좀 올려드렸던 거고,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종목이 구-, 국내에서는 두 개가 전 좀 마음에 들어요. 진성티이씨랑 디와이파워. 다른 종목들은 대부분 다 비슷한 구간, 비슷한 이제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구간에서 놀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요 데이터 엑셀을 받으시는 분들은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래서 이제 지금 결론은 중국도 지금 바닥에서 돌아서고 있는 것 같다. 주택이. 뭐 주택 가격이 좀 이제 와이와이로 개선되고 있는 것 같다. 그다음 미국도 생각보다는 주택 가격이 지금 좋아지고 있다. 모기지 금리도 빠지고 있다. 그러면 최악은 벗어나고 있는 것 같고, 거기에 리쇼어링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까지 고민하면, 고민하면은 굴삭기를 우리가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월 십육일 날 이제 또 주택지수가 또 발표가 될 거고, 중국에서도 이월 십육일 날 이 주택 가격들이 발표가 될 텐데, 굴삭기 관련된 종목들을 계속 이제 주가를 자극하는 역할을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뭐 이렇게 다양하게 쭉 말씀드렸고, 다 여러분들이 구글에서 찾을 수 있는 자료들 가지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어, 투자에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